회장님 보셨습니까? 네, 여기 먼저 회장님 먼저. 네, 말씀 고맙습니다.
이게 누구야? 얼마냐? 마스크 됐으니까.
박 국장님 오셨네.
어?
여기저기 많아.
아, 그래? 좋다, 좋다. 아, 저쪽 보내면 돼요. 여기 환경이라는 정책이잖아요. 맞아. 아, 뭘 와요? 여기 그게 제일 오늘이 20이야. 아, 그래?
그죠?
오, 출세하시네.
서치 쪽에서 한 명이 오셔가지고 당연직 여성 목수 이제 이 두 명은 서치직이고 한 명은 유명직이에요. 유명직 어떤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선거에는 유명직을 누굴 쓰겠다고. 아, 4번은 회생결단. 3번은 뭐예요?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후보자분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바로 이제 윤정태 회장 후보를 소개하고 곧바로 후보의 인사 말씀과 출마의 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회원이 우선이다. 새로운 서치, 투명한 서치, 윤정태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출마한 기호 1번 회장 후보 윤정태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저희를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치과계 선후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는 1995년에 서초구에 처음 개원하여 지금까지 동네 치과 원장으로 살아오면서 서치 회원들의 고충과 원하는 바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회무 업무를 처음 시작하게 된 건 1998년 여기 와 계시네. 저희 그 박건배 선배님하고 김민경 원장님의 꼬임에 넘어가서 서초구 이사를 맡으면서부터 그리고 이후 서초구 회장을 마치기까지 여러 이사를 거치면서 회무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또한 25년 전부터 현재까지 서치 대의원으로 있었기 때문에 서치의 회무 회계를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협회 재무이사로 있으면서 회무를 전체적인 흐름에서 볼 수 있는 능력을 쌓았습니다. 그러면서 협회와 지부와의 협조관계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개선점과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현 서치 집행부의 정부의 비급여 통제에 대한 신속한 대처는 높게 평가하며 현 집행부의 훌륭한 정책들은 계속 계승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치프레이즈로 내세운 회원이 우선이다는 지금 서울시 회원들이 처한 현실의 문제점들을 최대한 해결해 보겠다는 저의 약속입니다. 저 윤정태는 오늘 서치회장 선거에 출정하면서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치 회원들의 민생 문제 해결을 첫 번째 과제로 삼아 제가 한 약속을 꼭 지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실망을 드리지 않는 리더가 돼 보이겠습니다. 오늘 떨리는 마음으로 출사표를 던지는 이 초심을 계속 유지해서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러닝메이트로 이번 선거에 출정해 주시는 부회장 후보, 이승룡 후보, 그 다음에 김응호 후보, 한송이 후보를 사회자님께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정태 회장 후보와 같이 출마.
네. 치우고요.
<laughs> 긴장은 제가 해야지 사회교사가.
네, 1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기호 1번 부회장 후보 이승용입니다. 오늘 윤정태 후보의 출정식에 바쁘신 가운데서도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과 또 치과계 오피니언 리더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오늘 28 독립선언인 날에 윤정태 후보가 출범하게 된 것에 큰 의미를 부여하겠습니다. 순항을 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분께서 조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38대 집행부에서 부의장을 맡고 있는 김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3년간은 코로나로 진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또 이제 시덱스를 우리 김민경 회장님이 잘 밑에서 지휘하셔가지고 38대 집행부도 아주 훌륭한 성과가 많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약 당선이 된다고 하면 39대에서는 그런 정책을 더 계승 발전시켜가지고 치과 개원 환경의 개선의 환경에 이바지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두 분은 선출직 부회장님이시고요. 저는 임명직 예정 <laughs> 부회장이라서 사실 오늘 저는 그 지지 발언을 요청받고 왔었거든요. 자기 소개라기보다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지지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좀 길게 얘기해도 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네. 저는 현재 서초구 치과의사 회장을 맡고 있고요. 우리 윤정태 후보님께서 서치회장 선거에 출사표를 던지셨습니다. 저는 서초구에서 그 윤 후보님과 오랫동안 해모를 같이 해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능력이 출중하시고 또 추진력과 포용력을 갖춘 서치회장으로서 출중한 자질을 갖춘 준비되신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치과계는 아시다시피 내부적으로 불법 경쟁이 과열되고 또 비급여 구조 관련해서 정부와는 소송 중에 있고 여러 가지로 치과계는 치과계를 압박하는 위협적인 요소들이 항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치과계를 지킬 수 있는 우리는 적임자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3년 서치 미래를 위해서 윤정태 후보자님을 꼭 선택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후보님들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김재영 전 서울대학교 치과대학 총동창회장님 오셨습니다. 최남섭 전 대한치과의사협회 협회장님 오셨습니다. 허윤희 전 대한여성치과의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전혜림 서울대학교 치과대학 여성동창회장님. 예. 다음으로 박영섭 전 대한치과의사협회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상복 전 서울시 치과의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가셨습니다. <laughs> 네. 다음으로 홍순호 서울시 치과의사회 현 의장님 오셨습니다. 김민경 서울시 치과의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김덕 서울시 치과의사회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김재호 서울시 치과의사회 감사님 오셨습니다. 신은섭 현 대한여성치과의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장소희 현 대한여성치과의사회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이민정 전 대한여성치과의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서치신협 백명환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최유성 경기 회장님 오셨습니까? 네, 아직 안 오신 것 같아요. 최유성 회장님 사정이 있으시죠? 다음으로 문철 원광대학교 치과대학 총동창회장님 오셨습니다.
황혜경 경북대학교 치과대학 재경 동창회장님 오셨습니다. 송호택 부산대학교 치과대학 재경 동창회장님 아직 안 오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정경철 전국치대 재경연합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신인철 대한치과의사협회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최치원 전 대한치과의사협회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박병기 전 조선대학교 치과대학 총동창 회장님 오셨습니다. 이계원 전 서울시 치과의사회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김소양 서울 여성치과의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김현미 서여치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기세호 열린치과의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전북대학교 치과대학 총동창회 부회장 오철림 오셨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소중한 한 분 한 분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사과드리며 마지막 한 분만 더 소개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요즘 윤정태 후보님 내조하시느라고 제일 바쁘신 서초구에 개원 중인 이영장 원장님 소개합니다. 서울시 치과의사 회원으로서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laughs> 해주실 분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박건배 전 서울대학교 치과대학 동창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서초구 전 치과의사 회장입니다. 우리 윤정태 회장 후보가 아까 제가 꼬셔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보람을 느낍니다. 이렇게 크게 돼서 정말 좋은 우리를 위해서 일을 큰 뜻을 품게 된 것에 축하드리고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모처럼 회원님들 건강한 모습 보니까, 그리고 밝은 이 자리에 모처럼 서니까 아, 진정 봄이 오는구나 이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뭐 우리 윤정태 회장 후보님 이하 이렇게 부회장 후보들 워낙 회무에 능하시고 또한 이렇게 지도력도 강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더 공감하는 것은 회원들을 위한다. 그리고 회원의 마음을 함께 하고 있다. 이것에 저는 크게 공감을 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함께 갖고 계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큰 뜻을 품은 것을 우리 회원들과 소통하고 화합하고 더 나아가서 나누는, 한마디만 더 하면 우리 윤정태 후보님하고는 제가 키르기즈스탄까지 한번 간 기억도 나죠. 그 어려운 곳에 가서 그 봉사하는 마음 이렇게 보고, 아, 역시 이 사람은 크게 돼서 앞으로 우리 회원들도 위하고 더 어려운 사람까지 위하는 이런 큰 뜻을 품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져왔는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축원하고 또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이 인사드릴 것 같아서 비록 짧지만은 이렇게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박건배 고모님의 목소리가 정말 좋으시네요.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 김재영 전 서울대학교 치과대학
김재영입니다. 저는 여기 있는 분들은 다 마찬가지겠지만 관악구에서 회무를 한 20년 하고 그다음에 협회 부회장을 두 번 하고 동창회장까지 끝난 다음에 한 5, 6년 동안은 일체 공식적인 자리에 가지를 않았습니다. 이제는 뭐 이런 회의라든가 이런 게 너무 지겨워서 재밌게 지금 놀고 있는데 별안간 윤정태 선생이 오늘 출정식 한다고 오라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이런 자리에 나왔는데 오늘 보니까 반가운 분들이 많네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관악구에서 일하고 협회 부회장도 두 번 하고 한 이유가 제가 치과개업을 80년도에 해가지고 43년을 했는데 제가 43년 동안 한 30년 이상을 잘 지낸 것 같아요. 제가 치과의사 돼가지고 이 부족한 사람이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자식들 잘 키우고 해가지고 제가 치과계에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이렇게 해준 치과계에 좀 봉사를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그동안 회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 대부분 보니까 그런 분들 같아요. 이 서치회장이라든가 취업회장이라든가 참 힘든 자리입니다. 이게 뭐 누가 알아주는 자리도 아니고. 근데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하냐 하면 개업만 하기에는 조금 힘이 남아 돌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윤정태 선생은 제가 동창회장 하면서 부회장으로 많이 도와줬는데 사람이 아주 똑똑하고 그다음에 추진력도 있고 앞으로 서초회장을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힘내가지고 서초회장을 해서 회원들을 위해서 많이 봉사해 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꼭 참석하시려고 했는데 급한 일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서울치대 동창회장 한성희입니다. 이번 서울시 치과의사회 회장단 선거에 회장 후보로 출마하는 윤정태 후보에게 동창회장으로서 응원과 지지를 보냅니다. 출정식에 직접 참석하려 했는데 제가 개인적인
제가 회원이 하면 우선이다 크게 외쳐주십시오. 회원이 우선이다! 아니, 한번 너무 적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회원이 우선이다!
저 스크린 올리세요.
1번 한번 할까요? 아니, 아니다, 이거 아까 했어.
하나, 둘. 자,
잠깐만요.
네, 이쪽으로 좀 서주세요. 이쪽으로. 중심이 안 맞아가지고. 자, 제가 찍겠습니다.
가운데 봐주세요.
자, 하나, 둘. 둘.
아, 회장님 핸드폰. 회장님 핸드폰 잠깐만. 회장님 너무 굳었어요. <laughs>
웃어주세요.
네, 한 번만 더 칠게요.
자, 한번 다 같이 한번 활짝 웃으세요. 활짝 웃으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좀 더 밝게, 네.
하나, 둘. 네.
화이팅은 안 하세요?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1번으로 합시다. 1번으로.
네네. 네, 1번.
자, 하나, 둘. 한 번 더요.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